조선이공대학교 호텔조리과에 오면 해야 합니다. 저는 서울 힐튼 호텔에서 근무를 했고요. 처음에는 베이커리로 입사를 해서 경험을 좀 쌓고, 그리고 메인 주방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그래서 메인 주방에서 근무를 하다가 경영 실무를 좀 쌓기 위해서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직접 예약제 레스토랑을 경영을 했었습니다. 주 요리는 양식 요리인데요. 세분화하자면 이태리 요리가 제 전공입니다. 호텔조리 파티쉐과에서는 보통 호텔 외식 조리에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들을 전부 학습을 하고요. 그리고 제과, 제빵, 바리스타 등 창업에 필요한 모든 전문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수업 과정은 전체 교과목 이론과 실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이론이 25% 정도 되고요. 실습이 75%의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, 수업 외에 자격증 특강, 그리고 대외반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과정이 구성되어 있고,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실습 수업을 하면서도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경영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사례를 중심으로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조리를 할 수 있는 복합 조리 실습실이 구축되어져 있고, 제과 제빵 실습실, 바리스타 실습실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요즘 관심 있는 식품 가공 기능사를 취득하기 위한 분석실이 구비되어져 있습니다. 이 점이 또 다른 학교하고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한국 조리, 또 서양 조리 등 모든 요리를 습득해서 취업의 문을 넓히고 또 이를 토대로 해서 융합하고 또 창의적인 메뉴를 개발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시면 알겠지만 학교가 중심가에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 주변에는 동명동 카페거리, 양림동 펭귄마을, 그리고 금남동과 근접해 있어서 급변하는 메뉴 트렌드를 습득하는 데 용이하고 학기별로 직접 방문하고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새로운 메뉴 개발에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가 있고, 동아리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새로운 메뉴들을 학습하고 또 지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현재 그 학생들은 광주 지역의 그 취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광주 지역에 있는 호텔에 취업을 우선시하지만 가급적이면 좀 더 넓은 견문을 익힐 수 있도록 서울권 호텔 취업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
국가 자격증으로는 한식, 일식, 양식, 중식, 제과제빵, 식품 가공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가 있고요. 또 민간 자격증은 학교 수업을 통해서 바리스타 실습 자격증, 바리스타 자격증, 그리고 또 채소 및 과일을 이용한 카빙 등 여러분들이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민간 자격증은 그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그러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호텔조리 파티쉐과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의식주는 인간의 삶 영위에 반드시 필요한 분야이고, 또 먹는 즐거움은 5대 욕구에 속해 있습니다. 요즘 고객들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다양하게 영위하고자 하기 때문에 로봇이나 기술 부분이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적 서비스 산업 분야로 여러분들이 진로 선택하게 되면 그 전망은 굉장히 밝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조선이공대학교 호텔조리과에 오면 건강관리를 통해 취업을 꼭 해야 합니다. 조선이공대학교 호텔조리 파티쉐과는 전국 최초 학과명으로 시작한 만큼 그 자부심으로 취업에 필요한 교육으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모든 구성원이 함께 여러분과 합니다.